안녕하십니까. 이시형 TV입니다. 제가 한참 전입니다. 일본에서 이 장애우를 위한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참 아주 감동적인 장면을 기억이 납니다. 이 청년은 고등학교 때부터 아주 유명한 농구 선수고 전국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그런 유명한 농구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에도 스카웃되고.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모는 차를 타고 가다가 아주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이 친구는 죽었고, 운전했던 친구는, 이 친구는 참 살기는 했지만 완전히 이 하지를 못 쓰는 그런 사람으로 정말 엄청난 장애인이 돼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참 얼마나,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20대 청년이 참 전국적으로 유명한 그런 참 이름난 선수가 이게 정말 일상생활도 못할 정도의 장애를 입었으니 얼마나 실망이 컸겠습니까? 그래서 어떨 때는 정말 병실에 있으면서도 그만 막 침대에서 뛰쳐나가기도 하고 굉장히 어려웠던 이런 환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참 세월이 자꾸 지나고 또 이제 상담도 받고 이러니까 이제 차츰차츰 이 젊은이는 이제는 현실을 바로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 이건 내가 어쩔 수 없는 거야. 이제 내가 이렇게 정말 발광을 하고 고함을 치고 성을 내고 집기를 던지고 해봐야 돌아오는 건 결국 나한테 대한 실망이고 절망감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체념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참 상담 끝에 장애인 농구 선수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이제 거기에 이제 들어가서 참 그 옛날 솜씨를 비록 참 자유롭지는 못해도 휠체어에 앉아서 아주 멋있는 농구 선수가 되고 나중에 거기 농구 코치도 되고 감독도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저는 아주 굉장히 감동 깊게 지켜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정신과에서는 체념의 철학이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체념이라는 것은 이건 단념하고는 다릅니다. 그리고 단념을 했다면 이 친구가 완전히 인생을 단념하고 뭐 자살이라도 아마 했을런지도 모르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체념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은 뭔가를 깨우치는 겁니다. 자기가 잘 모든 상황을 판단하고 종합적으로 생각해보고, 그리고 이제는 거기에 합당한 정말 행동을 하게 되는 이런 깨우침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단념과 체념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념은 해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체념은 경우에 따라서는 할 줄 알아야지 그나마 참 인생을 그래도 충실하게 의미 있게 보낼 수가 있다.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프로지만 얼마 전에 한참 됐습니다. 일본에 아주 그 고베 대지진이 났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때요, 이 장애인으로 구성된 교향악단이 있습니다. 오케스트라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고베 지진 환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일본으로 왔습니다. 그때 이야기입니다. 저도 참 그 장애인들의 그 교향곡 연주가 그렇게 참 아름답고 참 그 인간애가 아주 넘치는 그런 감동적인 장면을 그렇게 참 저는 감동 깊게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참 중요한 것은 그 연주가 끝나고 난 후에는요, 그 앞에 앉아있던 그 아이들입니다. 아마 그 뭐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 정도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제 무대에 올라가서 그 악단과 대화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한 아이가 이제 올라갔는데 이 악단은 바이올리니스트였습니다. 그런데 양팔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양팔이 없는 바이올리니스트를 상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이올리니스트는 한쪽 발로 잡고 한쪽 발로 현을 움직이고 정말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정말 감동적이죠. 뭐 그 한 사람만 봐도. 사실은 거기에 있는 단원들은 대체로 그런 아주 중증 장애인들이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그 장애를 잘 극복하고 그 교향악단이라는 아름다운 그런 명예로운 회원이 될 수 있었던, 참 그렇게 체념을 할 수 있었던 이런 겁니다. 그 아이가 이 팔 없는 바이올리니스트한테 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아저씨, 혹시 팔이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일본 청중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런 데 대한 굉장히 민감합니다. 아, 저놈이 눈치도 없이 그 아픈 데를 건드렸구나. 그런 생각을 했겠죠. 뭐 저도 사실은 비슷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 바이올리니스트는 이 아이를 자기 앞으로 땡겨앉더니 내가 만약 팔이 있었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꼭 포옹을 하고 끼안어 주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한테 너는 오늘 돌아가거든. 아버지 엄마, 제일 사랑하는 아버지 엄마에게 꼭 그 참 튼튼한 팔로 꼭 껴안아 드려라. 이렇게 참 이야기를 해서 정말 만당의 참 박수를 갈채를 받고 정말 많은 분들은 정말 눈물이 글썽글썽한 그런 청중들도 있었습니다. 저도 그 말을 듣고 야, 정말 참 훌륭한 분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정말 참 정신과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체념의 철학입니다. 이게 단념하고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자기 형편을 또 자기가 처한 모든 참 이 입장을 잘 생각하고 판단해서 가장 합리적인 행동을 하는 그런 체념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나에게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건 내가 인정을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 바꿀 수 있는 건 그럴 수 있게 용기를, 그리고 이 둘을 잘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인간이 때로는 정말 참 엄청난 일을 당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저는 요즘 이 코로나가 뭐 어떻게 상당히 가벼운 감기 정도로 지난다, 뭐 증상도 없이 지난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는 상당히 안심을 사실은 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그런 사람들도 그 후유증이 상당히 심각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의사가 거의 90%가 이 후유증을 심하게 앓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러고 나니까 이 코로나가 더 무서워졌습니다. 와우. 이거 감기처럼 가볍게 지나간다는데, 그래도 물론 뭐 제가 그렇다고 조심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시킨 대로 하지만, 그래도 뭐 가볍게 지날 수 있다면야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나 또 한편 생각하니까, 야, 네 나이가 도대체 몇 살이냐? 이게 나이가 많으면은요, 무조건 이 중증 병실로 안내가 된다 그럽니다. 그렇게 만약에 분류가 됐다 그러면 이게 정말 큰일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코로나를 그렇게 만만하게 봐서도 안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후유증이 무서웠어도 우리는 정말 코로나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해서 방역도 잘해야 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자꾸 이야기하지만 면역력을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예방에 대한 개념이 취약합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했죠. 저는 몇 번을 이야기해도 이것은 정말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참 면역력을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왜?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또 그 다음에는 정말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볍게 지나가는 역병도 아닙니다. 굉장한 후유증을 남긴다고 합니다. 또 그리고 또 이런 비슷한 괴질은 또 오고 또 옵니다. 이게 뭐 이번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계속 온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정말 우리가 면역을 잘 생각해서 정말 튼튼한 면역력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좀 방역에 소홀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튼튼한 면역력만 있으면은 여러분 우리가 함께 지내도 감염이 되지 않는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여러분 이야기를 하지만 감기처럼 가볍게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뭐 증상이 없는 사람도 심지어 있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방역과 면역을 여러분 동시에 우리가 잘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다. 저는 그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제 비서가 얼마 전에 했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이 청년은요, 이 정말 자기 친한 친구한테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서 참 믿고 믿었던 친구에게 몽땅 다 떨려버리고 이 친구는 외국으로 도망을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정말 살 희망도 아무것도 없고 정말 자살 기도까지 했던 이런 친구가 있다. 그래서 저한테 의논을 하러 왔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참 이 친구도 그렇죠. 정말 그렇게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을 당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참 엄청난 고통일 수도 있는데, 당장 생활 기반이 몽땅 다 떨려버렸으니까 당장 생활이 실제로 어려워졌습니다.
죽을 생각이 왜 안 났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그 친구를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 네가 죽을 생각이 드는 거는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우리가 참 이 인생 사는 고비가 있지만 여러 고비를 우리가 넘겨야 되지만 그 중에 한 고비를 자네가 지금 넘고 있는 걸세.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고비가 무척 넘기가 힘들고 괴롭고 지치고 또 달아나는 그 녀석을 생각하면 정말 이빨이 갈리고 증오심도 생기겠지만 그러나 이 고비를 무사히 넘기고 뭐 그때까지는 무척 아프고 정말 힘들고 잠도 안 오고 정말 이 증오심이 끓을 수가 있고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그저 인생의 한 고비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정말 이 인생 고비를 잘 넘겨야 되겠다. 이건 참 운명을 원망할 수도 정말 없고 우리가 참 인생이라는 것이 참 이런 고비 저런 고비를 다 넘고 또 넘고 해야 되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 체념이라는 기제는 이럴 때도 우리가 잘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 내게 닥친 운명이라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또 그렇다고 여러분 인생이 참 힘들고 때로는 잔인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죽음을 생각해야 될 만큼 인생이 잔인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힘든 고비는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한 번씩은 몇 번은 우리 인생에서 넘어야 할 고비가 있습니다. 그렇게 죽고 사는 건 어쩌면 운명인지도 모르고 이게 하늘이 시키는 일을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이 고비도 참 우리가 참 체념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우리에게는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우리가 이 처한 환경을 잘 분석해서 제가 합리적인 결정을 하고 또 필요하면은 체념의 기제도 발동해 주시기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이 참 어려운 고비를 잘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